잠깐만요, 그러면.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맛이 어때?
달아.
달아?
어우, 달아.
뭔데?
바닐라 라떼요.
아, 따뜻한 바닐라 라떼.
어, 근데 왜 이렇게. 이게 당연히 카푸치노지? 그지?
어, 당연히 카푸치노.
가족여행.
지연이는 또 피치 못할 사정이 있는 거고.
오늘 전주는 오후에 비가 왔다 안 왔다 한대.
그런데?
어. Yes! 근데 또 뭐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데 일단은 그렇다.
약간의 시럽을 넣어야겠어. 기분을 약간 좋아지게 하기 위해.
미쳤죠. 비만 와요. 아.
기분을 즐기도록 하겠어. 기분 즐기. 맛있겠다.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Yes. 일단 먹을게. 나 좀 배고 많이 고프거든.
어, 나도 많이 고프거든. 우리 모두 배가 고프다.
섞어도 되지.
어, 당연하지. 뭘 시켰더라? 기억이 안 나.
그니까 마지막에 뭔가 샐러드를 하나 시켰던 것 같아.
뭘 시켰어? 뭘 시켰어, 하여간.
샐러드.
빵이 너무 내가 빨리 먹어봐.
부들부들해?
알았어.
왜 이렇게 부들부들해? 맛있다. 음. Oh my god. 내가 최근에 샌드위치를 엄청 많이 만들었잖아. 파스타를 좀 만들어 본 거야.
저렇게 만들어서 가는 것 같은데.
응, 응. 딱 그 아침에 도시락 싸기 좋은 스타일. 너무 맛있어.
전주에서 왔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음,
진짜 맛있다. 이거 뭐지? 참외다.
너무 풍부한.
음. 와, 되게 조용하다. 너무 일본 같지 않아, 엄마?
어, 느낌이 일본.
야, 이쪽이 전라 가는 길이야. 와, 야, 고등어 파스타.
우와, 맛있겠다.
아, 여기도 이렇게 빈 데가 있다. 근데 굉장히
아는 민트의 맛.
어, 아는 민트의 맛.
풍선껌 씹는 느낌이야.
Yes, yes. 바로 바꿔주세요.
이건 맛이네. 이건 무슨 맛이야? 마셔봐도 되지?
마셔, 마셔봐, 마셔봐.
다네?
음, 달아.
냉. 아, 맛있겠다. 엄마, 우리 짠할래?
어, 짠해야지.
짠.
예. 진짜 맛있어. 음, 좀 낫다.
응. 너무 굶주렸어.
근데 이게 맛있다.
비건 음식은 너무 빨리 내려가.
아니, 난 먹었을 때 되게 배부르다고 느꼈거든. 그리고 더더구나 휘낭시에를 딱 먹으니까 너무 배부른 거야. 근데 약간 느끼해서 이따가는 무조건 매콤한 걸 먹자고 생각을 했는데 뭐가 꺼지네.
아주 잘 먹었다고요. 여기 대박이야, 엄마. 이따 가야 돼. 엘피 카페? 절대 지나칠 수 없어.
이게 오뎅이야?
Yes.
음.
오뎅탕 아닐까요? 그냥 오뎅 국물 아닐까요?
오뎅이 있어.
아니, 괜찮아.
너무 맛있어. 잠깐만요, 그러면. 이거 한번 돌릴게요.
소면 먹어.
그래서 다 이렇게 다 나왔을 때 이렇게 찍어놔.
그렇지.
그것도 맞아.
그치, 그치. 그것도 맞아.
그럼 살짝만 기다려볼까?
아, 일 분만 기다리자, 일 분만. 곧 나올 것 같아.
맞아, 맞아. 허돌돌. 미쳤다. 와.
이따가
그치.
얘를 하나 넣어?
어, 게를 하나 넣어. 엄마 맞아? 상추를 하나 넣고 김밥을 또 올려야 되는 거야?
어, 거기다가 뭐 이런 거 넣고, 그리고 김밥 넣고.
이거 김밥을 넣어? 너무 신기하다.
김밥을 넣으라고?
어.
그래서 조그맣구나. 그래서 먹어?
좀 먹어. 나 어떤 맛일까 궁금해.
너무 궁금하다. 무슨 맛인지.
도대체, 아니, 어떻게 여기다가
어때요? 아는 맛이요?
말이 돼? 맛이 어때?
너무 신기한데?
맛이 어때? 아빠 이상한 거 봐.
아무 맛도 없어.
진짜?
어떤 어떤 맛인지를 모르겠어.
진짜? 어때? 엄마의 마음이 더 정확해. 아빠는 약간 어그로가 있거든.
음, 딱 그 맛이야.
아, 그 맛이야? 알았어. 당장 먹어볼게.
이걸 먹자.
소면 비벼, 소면 비벼.
그만 비벼, 그만 비벼.
타가니까 된다.
찰칵하니까 돼? 그, 그 갤럭시? 아빠 있잖아. 아빠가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그 기능을 제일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야.
찰칵?
어, 찰칵. 그 진짜 아저씨들의 전유물이야. 아저씨들 많이 해.
이럴 때 말하면 안 돼. 말 소리가 들어가잖아.
그래? 아니, 엄마는 영상도 아니야.
어, 이제 괜찮아.
아까 그건 영상이.
어, 아까 그건 좀 인스타 맞죠? 하지만 됐어, 끝났어.
아, 엄마 그 잘하는 그거 이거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이제 끝났다고.
말하면 안 돼. <laughs>
이제 괜찮습니다.
통팥이야?
음, 그냥 통팥이지 직접 삶은 건 아니고 눈꽃 빙수는 맞아. 한옥마을.
한옥마을점으로 가기로 했어, 아빠.
아니지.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어, 시청점에
그래?
여기 앞으로 갈까?
가까워.
아, 왜냐면 우리 한옥마을점으로 간 다음에 올라오면서 구경하려 했지.
어? 아니야, 시, 시청점에서 먹어.
그래, 알았어.
일단 여기 앞에서?
시청점으로 가.
그래, 그래.
여기 너무 멀더라.
어, 좋아, 좋아. 알았어, 알았어.
한옥마을점.
알았어.
<laughs> 오케이.
끝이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
No worry. 의 비. 비 오는 전주.
아침이라서 아직 어, 어질어질 정신이 없다. 큰 길로 나가서 우회전 할게.
골목으로 가면 돼.
골목으로 가자고? 그래. 이 이른 아침부터. 와우, 맛있겠다. 감사해요.
아, 이거
감사합니다.
이건 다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맛있어.
아니야, 그만해. 너무 많아, 지금.
내가 요 지금 헌 중에 제일 많이 시키셨다.
그죠?
그러니까요.
아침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떡갈비 맛있어.
아, 맛있다. 드셔, 드셔. 너무 맛있다. 떡갈비. 떡갈비.
그래? 어디 모주 한 잔.
음.
맛있어.
떡갈비 맛있네.
떡갈비 맛있어? 음, 맛있네.
음, 맛있어. 이거 오징어 안 먹어?
응.
내가 넣는다.
네가 원래? 뭐야? 새우젓을
다 넣어서 나오는 것 같아, 근데 간이.
다 넣어서 나오는 것 같아.
지금 왜냐면 그렇게 슴슴하지 않아. 되게 짜.
가수가 틀리긴 틀리다. 목소리.
이십여 분 남았네요. 이십여 분. 어, 듣고 싶은 곡 사연과 함께 주시면 네, 바로 어서 오세요.
와.
어서 오세요. 네.
여기 여자 나왔습니다.
아, 여기는
여기 진짜 고택이 많은데 너무 예쁘죠? 엄청 맛있어 보이는 백반집. 아, 여기구나.
들어가는 데는 중문이래. 들어가는 데는 중문이래. 중문에 있게 들어가는 거. 지금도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정비한대.
엄마, 엄마는 혼불 봤어? 혼불 봤어?
못 봤어.
재밌나 보네.
응, 굉장한 소설이라고 들었어.
나도 봐야겠다. 아, 아파.
음.
아,
근데 나는 물이 안 들어가.
거짓말하지 마.
다 새, 옆으로. 옆으로 나오잖아.
아, 진짜 어지럽네, 진짜.
진짜 옆으로 다 나온다니까? 봐봐.
아빠 지금 누가 봐도 그 물에 안 닿는 걸 포기한 그냥 아저씨야.
좋아. 어디야? 어디로 가?
앞으로 이제 어.
아, 또 이거 찍기, 사진 찍기도 전에 바로 다 찍어먹네. 잠깐만, 영아, 나 네 거 좀 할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빠 언제까지 비벼?
어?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비벼야.
잘 비볐네.
이게 아직 비비는 거야, 그래서. 아주 잘 됐어.
되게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와우. 맛있겠다.
어제 왔던 거기다.
맞아.
이거 우리가 어제 온 거야?
어.
이제 용산까지 가면 돼.
어? 자기야, 저 안에 가방이 내가 저 전화기가 있나 봐.
드디어 집으로 간다.
한 번만 더 내려줄래?
전화기를 안 빼고.